안녕하십니까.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여기는 시세 차익을 6억 정도 얻을 수 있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시세 차익 6억, 70%가 일반 분양이 되겠습니다. 초역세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영등포 포레나가 있습니다. 포레나가 25평, 25평이 12억 정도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6억 정도 분양한다고 하면 6억의 시세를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49, 56, 59 세 타입이 있는데요. 먼저 여기 49를 한번 보겠습니다. 5억 1000이 되겠네요. 그 다음 21층 5억 4천, 그 다음 56 타입에서는 6억 정도, 그 다음 21층에서는 6억 3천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59 타입에서는 6억 5천, 그 다음 11층에서 15층 6억 7천, 그렇게 된다면 시세 차익을 두 배를 이렇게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발코니 확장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49 타입, 49 타입이 166만원입니다. 56 타입 274, 59 타입이 650만원 정도 이렇게 싸다고 보야겠습니다. 어떤 데 보면 뭐 3,500, 4,000까지 이렇게 발코니 확장비가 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서는 싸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일반 공급 신청 자격에서 현재 서울시에 거주하거나 경기도 및 인천 그렇게 되는데 같은 서울의 우선권이 이렇게 되겠죠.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요. 여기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 106세대를 이렇게 분양하게 되는데 1순위가 2월 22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청약이. 그 다음 특별공급이 2월 21일 그렇게 되겠네요. 2순위까지는 안 가겠죠. 2순위까지는 가지 않다. 그 다음 계약일이 3월 14일 되겠네요. 14일에서 16일. 그 다음 당첨자 발표가 3월 3일입니다. 이렇게 되고 공급 대상 이렇게 일반이 57, 특별히 49 합쳐서 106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 공급 이렇게 나왔고 세대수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56 타입이 6억 3천, 59 타입이 최고 6억 7천 이렇게 49 타입에서는 5억 4천. 그래서 시세 차익을 두 배를 이렇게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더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영등포동 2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등포동 2가 439번지다. 동부건설이 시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이지만 서울을 우선으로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49, 56, 59 타입이 있다. 중소형 평형 156세대, 그래서 일반 분양이 106세대, 가점제로 된다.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영등포 시장역까지 도보 4분입니다. 여의도, 마포, 광화문 그렇게 있고 주요 업무지구 가기도 좋다. 신안산선 2024년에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교통이 더욱 좋아진다. 그래서 전매 제한이 8년, 거주 의무가 2년, 재당첨 제한 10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홈페이지 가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아스테리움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단지 동호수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좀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옥상 정원도 이렇게 해놓았네요. 옥상 정원도 이렇게 그것이 좀 특징이네요. 옥상 정원 이렇게. 그 다음 여기 보면 여기 평면 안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 안내. 먼저 49 이렇게 타입에서 보면 타워형으로 되어 있네요. 타워형으로 이렇게 됐는데 침실이 이렇게 여기 보면 하나, 두 개 이렇게 두고 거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식으로 타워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56 타입 한번 볼까요? 56 타입에서는 여기 방이 침실 하나, 침실 둘, 침실 셋, 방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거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3bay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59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에서는 이렇게 4bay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 4bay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4bay 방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4bay 이렇게 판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욕실이 가만히 보니까 두 개나 되네요. 하나, 둘. 주방 있고 거실 있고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잘 갖춰졌다고 보야겠네요. 이렇게 56, 여기 56 타입도 괜찮고요. 다 잘 되어 있어요. 마감재도 보니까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전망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입주 환경도 괜찮습니다. 여기 입주 환경을 보면 이렇게 아스테리움인데 여기 영등포 시장역 있죠. 여기까지 한 도보로 4, 5분이면 갈 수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입지 조건이 참 좋습니다. 여기 더 이상 뭐 여기 영등포는 이야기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백화점이라든지 또 교통, 또 학교 그런 것이 잘 갖춰진 곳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